끈다.
끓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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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봐.
타는 애 안 나지 않아?
타는 데 나.
진짜로?
응. 밥 먹고 저기 걸어서 아까 그 커피 집까지 걸어갔다 오면 되겠다.
응. 그러니까.
응.
그 시간까지 문을 열으려나?
그럼 밤 늦게까지 하지. 열 시, 열한 시까지 하지. 응. 물.
더.
이물, 이물 따서.
두부도 아예 집어넣어.
아니, 두부는 나중에 넣어야 돼.
난 미리 넣는 두부가 더 좋던데.
그럼 넣어.
나중에 넣으면 두부가 안 익어 있어.
왜냐면 두부를 미리 넣으면 컴한 맛이 나요. 자, 먹어, 먹어.
한 공기 착 먹어야지.
그러면은 밥부터 먹으면은 이제 술, 생, 어, 술 생각이 없어지지.
이제 술이 안 들어가지, 이제. 오늘 밤에 서울에 비 온다는데. 이백 밀리미터.
그렇게 많이 온다고?
응.
우리 창문을
닫아놨잖아. 조금만 열어.
조금만 열어놨지.
아,
너 밥을 여기다 놔. 거기 위에다 올려놔. 뜨거워. 위에다 올려놔.
뚜껑 열면 안 돼.
응.
왜 된장이 틀리냐? 집에서 끓일 때하고 바깥에서 끓일 때하고 냄새가 달라. 어?
오빠, 애들은 된장찌개 끓여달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한 냄비 끓여주잖아.
음.
너무 맛있게 잘 먹는데.
우와. 아.
맛있어?
와.
전
와.
고실고실 코펠밥.
음. 밥이 어떻게 이렇게 잘 됐어?
와.
<laughs> 와. 큼직한 거 하나 탁 얹어봐. 그래서 그렇게 얹어. 와.
음.
음. 와, 매워. 야, 밥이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이건 뭔 고긴고?
그 꽃갈비 있어.
응?
꽃갈비.
꽃 갈비살?
응.
찌개를 여기다 넣어야 된다.
응?
찌개도.
얘를 좀 밀고 이제 고기 구우면 걔는 밑으로 내려놔. 위험하니까.
자, 한 잔 받으시오. 꼴꼴꼴꼴꼴꼴꼴 꼴꼴 소리가 안 나.
그렇지. 자,
아, 브라보? 아, 브라보.
짱소리가 안 나네.
아.
아, 맛있다. 음, 음, 맛있다. 고추도 잘라줄게.
이거, 이거.
음. 마늘도 넣고. 밥이 너무 맛있어갖고 상추 싸먹기가 아깝네.
음, 음. 음.
음.
아, 찌개도 맛있고, 이거 진짜. 밥도 맛있고, 찌개도 맛있고, 고기도 맛있고, 아, 약도 맛있고.
한 잔.
아, 깽. 아, 이거 안 깨지지 않냐, 이거?
응, 안 깨지는 잔.
아, 저기 추억이라는 간판이 보인다, 보인다.
소고기는 이 쌈 싸 먹는 게 아니야, 원래.
응,
그냥 먹어야지. 쌈 싸 먹으면 소고기의 맛이 느낄 수가 없어. 근데 쌈이 또 좋으니까 어떡하겠어.
응,
응?
응,
이 또 쌈이 또 그냥 쌈이야? 사돈이 보내준 쌈 아니야?
응.
응? 와, 맛이. 약 주세요. 제발 약 좀 한 잔 주세요. <laughs> 동영상은 낮에 찍고 나중에 찍고 제발 약 좀 한 잔 주세요. 달달달달달달 달달. <laughs> 고기가 또 있어?
어, 갈매기살 어제 먹은 거.
아하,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어, 먹을 만큼 먹지. 천천히 먹고 뭐 저녁까지. 아, 바다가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음, 잔잔한 게
응, 잔잔하고 이렇게 안개도 샥 살짝 껴있고.
태풍전야 아니냐? 이러다가 그냥 밤에 어?
저번, 저번에 자다가 <laughs> 막 바람 막 불어갖고 <laughs> 이러다가 바다로 날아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억수로 쏟아붓는 거 아니야? 아, 안주는 뚝배기에 된장찌개에다가 밥 한 공기 넣고 뽀샥뽀샥 부셔가지고, 와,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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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버리지 마 이거.
밥 넣고 이거 여기다 딱 두면 딱 맞는데. 응, 완전히 완전 환상 조합인데. 아니, 얘 넣고 딱 짜글짜글 먹으면 딱 맞아.
와, 딱 맞네.
응.
어, 내가 배가 불러.
그래서 배가 불러.
배가 불러. 어,
딱 맞아. 아주 완전히 사이즈가 딱 맞아.
네가 다섯 숟가락.
와. 오,
뜨거워.
진짜 맛있어.
<laughs> 음,
오이 하나 먹어.
음, 오이.
응.
야, 지 혼자 다 먹고 이거 하나 남겨놓고 나보고 먹어라. 이, 와우.
얘는 네가 네가 다섯 숟갈 먹어라 할 게 아니네.
배부른데 숟가락은 자꾸 가.
음.
오늘 무조건 걸어야 돼. 안 걸으면 안 돼.
그러니까 커피를 이렇게 먹을 게 아니라 거기 가서 먹자고.
내가 이렇게 많이 떴다. 이거 봐. 음. 이만큼 많이 떠서. 어. 아, 여러분 진짜 잘 먹었습니다. 아, 역시 캠핑의 그 맛은 먹는 겁니다. 아니, 집에서 먹는 반찬이랑 뭐가 달라.
응, 그냥 반찬이
근데 너무 맛이 달라. 어, 친구가 한번 데려가 달라는데 같이 한번 가자 그랬는데
고기 잡으러 가야 돼.
여건이 안 되네.
고기 잡으러 가야 돼, 거기는. 응. 그냥 캠핑장으로 가든지.
근데 그게 지난번에 물어보니까 배 못 탄대. 배를 딸 줄 알아야 돼.
그럼 갈, 그럼 갈 필요 없어.
<laughs>
배 못하는 사람 필요 없어.
야, 배 못 따면 뭐 안 된대.
응. 일 못하는 사람 필요 없어.
배 따는 사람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요리는 내가 하더라도 난 배를 못 따. 야, 한 폭의 그림 맞아. 크, 멋있다. 아, 옛길로 오니까 이렇게 멋있는 풍경이 그냥 기다리고 있었네. 와, 멋지다 진짜. 장관이다, 장관이야. 아, 멋있지 않냐? 와, 산이 막 올라가다 내려갔다. 와, 와.